네.
그거 만들고 쓰레기통 여기.
이거 드세요? 이거 드세요.
할 수 없지 뭐. 약간 덜 익으면. 덜 익으면 야, 이거 다
좀 있어야 돼. 살짝만 기다리세요. 네. 멸치면. 됐어. 이거 찍어 드실 거 가져가세요.
감사합니다. 이거 하나 더.
어머, 하나 더. 자. 이제 바로 드실 거죠? 예. 직접 넣으시면 돼요. 여기 직접 결제하시면 돼요. 하나요. 하나.
네.
줘. 이건 내 거. 먹어볼래? 맛있지? 그러면 돼.
벌치 스킨.
어, 오케이.
요거 벌치 스킨. 요거
5000원?
5,000원이요.
네네네. 네.
2
오케이.
5 5,000.
Yeah. 5,000. 많이 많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 매워요?
안 매워요. No spicy.
아,
사왔어요. 그게 5,000원이요. 네. 하나요? 하나 이거는 양이 적어요. 좀 괜찮아요? 이거 다 서비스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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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만. 이거는 5000원이요. 두 개 섞어서 두 개요? 네.
5천.
예?
이거 조금 더 내리면
어? 아, 그 조금 얘 많이 달라고. 아니, 얘를 좀 더 넣어서 얘를 더 많아.
아니, 이거 좀 비싸가지고.
아니, 이게, 아니, 그러니까요. 예, 그러니까, 예. 그래도.
그래도 별 차이 없습니다.
아니, 별 차이 있죠. 아니, 얘를 먹고 싶어서 그러니까, 근데
그러니까 이거
예.
그러니까 저거를 많이 붙였으니까.
아유, 이것만 해도.
계좌이체 해도 될까요?
예, 계산이 됩니다. 계좌이체 저기요. 이게 있겠어. 예, 이렇게. 예, 5000원 오세요. 요거, 한 개, 한 개.